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여러분, 영어 독해, 어, 영어 독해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문제, 대의파악 유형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시면 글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는 문제에 해당하는 대의파악 유형은 아, 다음과 같은 형태로 출제된다. 첫 번째, 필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인 주제 설정. 주제 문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제를 통해서 필자가 궁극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인 요지 파악, 요지 문제죠. 자, 주제와 요지를 바탕으로 한 제목 설정, 제목 문제. 뭐 기타, 그죠? 조금 쉬운 유형인데 <clears throat> 자, 글의 종류에 따른 어, 목적과 어, 의도 파악 문제. 우리가 목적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 필자의 태도나 태도와 글의 분위기 파악. 어, 그렇죠. 우리가 뭐 심경 혹은 분위기 어, 그런 문제가 있죠. 음, 이런 것들이 대의 파악 유형에 속하겠습니다. 그 대의 파악 유형 중에 가장 어, 첫 번째인 우리가 주제 고르기 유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제란 무엇이냐? 자, 우리가 토픽이라고 하죠. 음, 토픽, 음, 토픽이라고 하는데, 자, 주제는 뭐냐? 어, 우리가 어, 필자가 다루고자 하는 주된 내용, 음, 어, 주된 내용이다. 자, 문제와 선택지 형태는 일반적으로 주제를 묻는 문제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제시된다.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어, 중요한 거는 우리가 주제 문제의 선택지, 선택지의 형태는 문장이 아니라 구 단위로 제시된다, 이런 이야기죠. 예를 들어서 the value of health, 어떤 건강의 가치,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주제의 선택지는 문장이 아니라 구 단위로 제시된다, 이런 이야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주제 설정 방법이 어떻게 되느냐. 앞서 언급했듯이 주제는 필자가 다루고자 하는 어, 주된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어, 주제를 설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자, 주제를 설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자, 우리가 도입부에서, 그렇죠? 음, 도입부에서는 글을 통해 다루고 있는 중심 소재를 설정한다. 그 다음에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다뤄지는 중심 내용을 파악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중요한데요. 중심 내용을 바탕으로, 어, 그죠? 음, 중심 소재 폭을 좁힌다. 자, 이게 뭔 말이냐. 자, 위와 같이 주제는 글의 도입부에서 파악한 어, 중심 소재의 폭을 좁혀 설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주제는 글의 도입부에서 파악한 중심 소재의 폭을 좁혀 설정한다. 일반적으로 중심 소재를 포괄적 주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자, 제시된 지문의 주제를 어, 설정하는 것은 포괄적 주제에서 구체적 주제를 파악한다는 의미와 같다. 자, 주제를 설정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단락 속에 적용하면 다음과 같다. 자, 그래서 글의 도입부에서 중심 소재를 설정하고, 그렇죠? 어, 본문에서 중심 내용을 파악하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요 중심 내용을 바탕으로, 그렇죠? 음, 중심 소재의 폭을 좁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중심 소재를 바탕으로 한 선택지 구성으로 되어 있는 예, 그러한 어, 독해 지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자, in the nineteenth century, people believed that brain size determined intelligence. 자, 우리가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 두세 문장이죠. 음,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그 다음에 중간에 어, 글의 흐름을 바꾸는 but이 있느냐 없느냐. 자, 그리고 여러분, 요 that 절이요, 어, 주제문 아니면 그 반대가 주제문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자, in the nineteenth century는 전명구로서 괄호. People이 주어, believed가 동사인데 타동사죠. 어, that 절이 목적어로서 명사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명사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자, that 절이 어떻게 됩니까? 자, 십구 세기에 사람들은 믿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믿었다 이렇게 놓으면 이게 바로 뭐 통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념. 그러면 뒤에 but이나 however 뒤에 truth가 나와서 어, 우리가 주제나 요지가 되죠. 자, 뇌의 사이즈가요, 결정을 한답니다. 지능을 결정한대요. 그러면 뇌 크기가 지능을 결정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요 두 가지입니다. 자, so 그래서 사무엘 모튼 collected over a thousand human heads and measured the size of the brain. 자, 사무엘 모튼이라는 사람이요, 아, 수집을 했답니다. 어, 천 개 이상의 인간의 어떤 머리를요. 어, 그리고 collected가 첫 번째 동사, measured가 두 번째 동사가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가 되는 것이죠. 음. 자, 뇌의 크기를 측정했답니다. 뇌의 크기를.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천 개 이상의 머리를 모아서 그 뇌의 크기를 측정했답니다. By showing that white people had the biggest brains.
followed by Asians and Africans. He argued that white people were smarter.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by ing 하면은 수단을 나타내죠. 뭐뭐 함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자, that 이하의 사실을 보여줌으로써. That 이하의 사실이 뭐냐? 백인이 예? 자, biggest 최상급이죠. 음. 가장 큰 뇌를 어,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어, 보여줌으로써 그 다음에 그 백인 다음에 아시아, 그 다음에 아프리카 이런 순서죠. 자, 그는 that 이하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답니다. 자, 백인이 어, 더 영리했다. 자, be동사 뒤에는 보어죠. 비교급이죠. 음, 비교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actually, a hundred years later, uh, Stephen Jay uh, Gould repeated Morton's experiment using better equipment and found that on the average, 전명구로서 괄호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human brains are the same size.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실상, 사실상 바로 요게 뭐 어, but이나 however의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 년 뒤에 스테픈 제이 골드라는 사람이 그 모튼의 실험을 반복했답니다. 뭐 하면서? 어, 보다 더 나은 장비를 사용하면서. 자, 그리고 that 이하를 발견했는데요. 평균적으로 인간의 뇌는 뭐다? 결론이 같은 사이즈더라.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선택지를 보시면 머리 모양과 지능의 관계, 머리 모양 아니죠? 예. 일단 핵심 소재인 뇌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성과 남성, 아, 남성과 여성의 지능 차이 전혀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어, D번에 인종들 사이의 지능 차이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중심 소재인 뇌가 들어가 있는 거, 뇌의 크기가 들어가 있는 거 바로 C번밖에 없죠. 그래서 이 중심 소재, 뇌의 크기는요, 바로 중심 소재가 되는데, 어, 요걸 중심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어, 폭을 좁혀야 됩니다. 그래서 폭을 좁히면 뇌의 크기와 지능의 관계, 이렇게 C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뇌의 크기와 지능의 관계에 있어서 어떻다? 어, 관계가 전혀 없더라. 어, 요런 요지가 또 나올 수 있겠죠. 예. 자, 이번 시간에는 독해 주제 문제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독해 문제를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주제가 뭔지, 주제를 어떻게 설정하는 건지, 음, 뭐 요런 어떤 어, 독해 이론에 관한 어, 요런 공부를 좀 하시면서 체계적으로 어, 접근을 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